안녕하세요. 지니코리안입니다. 오늘은 풀브라이트와는 또 다른 한국어 선생님들을 위한 해외 프로그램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사실 저도 그동안은 풀브라이트만 알고 있었는데 이 프로그램을 통해 석사 학위도 취득하고 미국에서 한국어 강의를 하셨다는 선생님의 이야기를 듣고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해외에서 특히 미국에서 유학과 일을 동시에 하고 싶은 한국어 선생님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장학금 프로그램과 혜택, 장학생 경험, 지원 팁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ALLEX란 ALLEX의 공식 명칭은 American Language and Culture Exchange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시작되어 지금까지 약 천오백 명의 장학생이 전미 이백삼십 개 대학에서 석사 또는 학사 학위를 취득했습니다. ALLEX 장학생은 미국 대학에서 한국어를 가르치면서 학업도 병행합니다. 장학금은 학비, 기숙사, 식비 전액 지원이며 일부 대학에서는 의료보험, 교재비, 생활비까지 지원합니다. ALLEX에는 두 가지 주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TAP Teaching Associate 프로그램입니다. TAP 장학생은 미국에서 석사 또는 두 번째 학사 학위를 취득하면서 한두 개의 한국어 수업을 담당합니다. 즉, 학생과 교사 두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는 것이죠. TAP 프로그램. TAP 장학생은 새로운 한국어 과정을 개설하거나 기존 과정을 진행하며 학생들의 시험 채점과 최종 점수 결정까지 책임집니다. 단순한 조교가 아니라 실제 한국어 강사로서 경험을 쌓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에프피 프로그램. 두 번째는 에프피 Teaching Fellow 프로그램입니다. 에프피 장학생은 일 년 동안 대학에서 한두 개의 한국어 수업을 가르치고 동시에 대학원에서 한두 과목을 수강할 수 있습니다. 에프피는 학위 취득이 목적은 아니지만 미국 대학에서 실제 교직 경험과 학점 이수가 가능합니다. 즉, 학위와 상관없이 미국 생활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께도 적합합니다. 장학금, 학비, 숙소 등. ALLEX 장학금은 학비, 숙소, 식비 전액 지원이 됩니다. 대학마다 차이가 있지만 일부 대학에서는 건강보험료 면제나 추가 생활비도 제공합니다. 조교 장학금 형태로 수업을 제공하는 대신 학비를 면제받는 방식입니다. 즉, 공부와 교직 경험을 동시에 얻을 수 있는 장학금입니다. 온라인 설명회 활용하기. ALLEX 사이트에 가시면 온라인 설명회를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티에이피와 에프피 장학생은 미국 배치 전 이 주간 한국어 교사 연수 프로그램을 수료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강의와 시범, 실제 수업 준비, 피드백 등 미국 대학에서 성공적으로 수업할 수 있는 실무 지식을 배웁니다. 또한 입문 수준부터 점점 난이도를 높이는 방식으로 수업 운영법을 배우게 됩니다. 오늘은 ALLEX 장학금 프로그램 티에이피와 에프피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미국에서 학위 취득과 한국어 교수 경험을 동시에 쌓고 싶은 분들에게 ALLEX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